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2월 25일 저녁입니다. 최동철의 스포츠쇼. 자, 이 우리나라 프로야구가 금년으로 40년째가 됩니다. 지난 82년에 이제 개막했기 때문에, 자, 40년째가 되는 국내 프로야구, 오는 4월 3일 개막하게 되어 있는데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어왔네요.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에서 16년간 메이저리거로 활약했던 추신수 선수가 전격적으로 SK와이번스를 1352억 원에 이제 인수한 신세계 그룹 신세계 엑스트라스로 이제 전격 입단을 했습니다. 추신수 선수는 나이가 39살이고요. 부산고등학교를 나와서 2001년에 시애틀 마리너스로 갔죠. 그래서 4년간 시애틀 마리너스에서 이 마이너리그에서 눈물 젖은 빵을 먹고 2005년부터 메이저리거가 돼가지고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그리고 신시내티 레즈 그리고 2013년에 텍사스 레인저스로 7년간 1억 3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500억 원의 계약을 맺어서 지난해로 결혼 계약이 끝났습니다. 추신수 선수가 16년간 메이저리그로서는 이제 16년간 1652경기에 나와서 타율이 2할 7푼 5리, 2할 7푼 5리면 괜찮은 겁니다. 그다음에 홈런도 218개, 타점도 782점, 도루도 157개를 기록했어요. 어떻게 보면 아주 호타, 준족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특히 2015년에는 사이클링 히트라는 것은 한 경기에 홈런 3루타, 2루타, 단타를 치는 것 갖다가 사이클링 히트라는 건데, 이것이 사실 타자로서는 굉장히 힘든데도 불구하고 추신수 선수는 정말 세계에서 야구계에 한다는 선수들이 모인 메이저리그에서 이제 기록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2009년에 3할 타율에 홈런 20개, 도루 20개. 도루 20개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죠. 그리고 이제 이 홈런 20개와 도루 20개 이상을 기록하는 것이 세 번 있어요. 이것이 아시아 선수로서는 최초의 기록인데, 자, 이제 지난 25일에 오는 25일에 이제 귀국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2주간 자가 격리를 하고 이제 시범 경기가 이제 3월 20일부터 있고요. 그리고 4월 3일에 이제 국내 프로야구가 이제 개막을 하게 됩니다. 개막전은 지금은 인천 SK 와이번스에서 이제 신세계 이제 엑스트라스로 이제 팀이 이제 바뀌었습니다만은, 4월 3일 인천에서 그러니까는 신세계 SSG 이 프로야구팀과 롯데 자이언츠 개막전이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에는 그 이대호 선수가 있죠. 이대호 선수. 이대호 선수, 추신수 선수는 사실 동창입니다. 초등학교 때는 같이 운동하다가 이제 고등학교는 이제 추신수 선수는 부산고등학교를 나왔고, 그리고 이제 이대호 선수는 경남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만은 추신수 선수의 연봉이 말이죠. 27억 원입니다. 27억 원. 그런데 그 10억 원은 말이죠. 사회공헌으로 기부를 했어요. 아, 이건 좀 잘하는 겁니다. 그리고 17억이 이제 금년 연봉인데, 자, 배번도 17번입니다. <laughs> 자, 이런 점에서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 자, 개막전에 친구인 이대호, 롯데자이언츠 이대호 선수. 이대호 선수가 사실 작년에 연봉을 25억으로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금년에는 연봉이 8억. 그러니까 2년 계약하면서 26억에 했죠. 그 8억, 8억에 그다음에 계약금 8억. 자, 이랬는데 그 추신수 선수와 이대호 선수의 그 4월 3일 개막전에서 맞대결, 아, 또 이것도 관심을 볼 수 있겠고요. 사실은 추신수 선수는 그 지난해로 그 텍사스 레인저스와 7년간 계약이 끝났습니다만은 2년간 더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그 다음에 국내 자기 고향인 롯데 자이언츠 뛰는 것이 자기의 계획이었습니다만은 신세계 SSG 구단에서 아주 여러 가지로 제가 보기에는 아주 영입을 잘한 것 같습니다. 이런 점에서 그 정용진 그 신세계 그룹 부회장이 제가 보기에는 아주 우리나라 프로야구 팬들을 위해서는 큰 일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되고, 야구 팬들의 관심을 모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점에서 그 추신수 선수가 과연 금년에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강속구 투수입니다만은 우리나라는 강속구보다는 그 변화구, 제구력이 굉장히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초반에는 좀 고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그 금년도 프로야구 4월 3일 개막돼서 720게임을 하게 되는데 벌써부터 야구 팬들의 관심을 쏟고 있다, 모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